공원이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. 예. 소나무가 정말 뭐 대단하죠. 예. 천연기념물로 제정될 정도니까 대단하다고 봐야 되겠죠. 저기 있는 배가 재첩을 잡은 배입니다. 재첩을 잡은 배인데 갖고 와가지고 이제 싣고 있죠. 모래 같은 거. 그래서 푸대에 담아가지고 한 푸대에 한 14, 5만원 네, 판매를 합니다. 몇백만 원치 될 것 같은데요. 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역광 때문에 저기 재첩 조형입니다. 재첩을 이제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축제할 때 재첩을 이렇게 생겼다고 이야기하고 하는 조형물. 돌아가는 길입니다. 내일 비가 올 것 같아서 이제 후덥지근하게 그러네요. 네, 정말 대단합니다. 퇴근 시간 되면 항상 이렇게 한 바퀴 돌고, 반중도 돌고 그냥 가죠. 이건 고목이 쓰러지면 버리지 않고 그 자리에 이렇게 눕혀가지고 벤치로 이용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반대쪽은 이제 강이죠. 하동 건너편에는 이제 집도 좀 들어섰는데 논이 있습니다. 논. 예, 그 농사 짓기 위해서 바람을 막아주는 방풍림, 예, 방풍림이라고.
안쪽에 나무가 좀 누워있죠. 예, 다 고목이 쓰러져 있는 거, 그 벤치, 예, 조경, 나무 조경 만들어내. 자, 여기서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